어머, 제 스트레스 해소에 협조해주러 온 건가요? 아, 도착했군요. <laughs> 학교에 오는 건 아주 오랜만이네요. 파괴된 학교를 보니 아주 기분이 좋아졌어요. 학교에는 그다지 좋은 추억이 없어서 말이죠. 어머, 이거 실례했어요. 당신은 아예 학교에 관한 추억이 없을 테죠? 그렇다고 너무 낙담할 것 없어요. 학교란 대충 쓰레기만 모아놓은 곳이거든요. 쓰레기가 아닌 사람도 쓰레기들 사이에서 결국 쓰레기가 되어서 나가게 되죠. 다닐 가치 따위는 없는 곳이에요. 뭐 그래도 학교를 나오지 않은 쓰레기보다는 학교를 나온 쓰레기가 비싼 값에 팔리긴 하지만요.
저는 그래도 학교라는 곳에 한번 다녀보고 싶은데요.
<laughs> 꿈 깨요, 차원종. 잡담은 이 정도로 하고 벌처스 본사에서 내려온 임무를 수행하도록 하죠. 우리가 구로에 있던 사이에 이곳 학교를 중심으로 해서 신서울 각지에서 많은 일들이 일어났어요. 일단은 저기 있는 최민우 경감을 찾아가서 그간에 신서울에 있었던 일을 들어보세요. 저한테 너무 스트레스를 주지 않는 게 좋을 거예요.
무슨 일이십니까? 또 만나게 되는군요. 다시는 당신들과 얽히고 싶지 않았는데 말입니다. 홍시영 감시관한테서 이야기 들었습니다. 지금부터 간략하게 우리가 구로에 있던 동안 신서울에 일어났던 일들을 들려드리겠습니다. 우리가 구로에 있던 동안 신서울에서 차원종 출현 상황이 발생했습니다. 상황이 발생한 곳은 세 군데. 이곳 학교와 한강 근교, 그리고 대공원 방면입니다. 하지만 검은 양 팀의 활약 덕분에 차원종 출현으로 인한 피해를 최소화할 수 있었다고 하는군요.
다행이네요. 그분들이 없었다면 어떻게 됐을지. 어떤 분들인지 궁금해요. 꼭 한번 만나 뵙고 싶네요.
저는 그분들을 만난 적이 있습니다. 같이 작전을 진행하기도 했죠. 아주 의젓하고 올바른 마음가짐을 가진 분들이었습니다. 저도 배울 점이 아주 많았죠. 그때로 돌아가고 싶은 마음뿐이군요.
최민우님, 죄송해요. 뭐라 드릴 말씀이 없네요.
당신이 사과할 일이 아닙니다. 모든 건 제가 나약해서 일어난 일입니다. 협박에 굴복해서 특경대 병력을 이렇게 운용하다니. 저는 이 일에 대한 책임을 질 겁니다. 언젠가 반드시.
지금 뭐라고 하신 건가요, 최민우님?
아무 말도 안 했습니다. 신경 쓰지 마십시오. 그보다도 이야기로 돌아가겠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세 군데의 장소에서 차원종 출현 상황이 발생했는데 특히 대공원 방면의 상황이 심상치 않다고 합니다. 저도 아직 정확한 상황은 전달받지 못했지만요. 제가 전달받은 건 여기까지입니다. 이 이상은 저도 모르니까 홍시영 감시관에게 돌아가 보십시오. 언제까지 당신들 뜻대로 되지만은 않을 겁니다.
제가 당신의 최민우 경감에게서 상황을 전달받고 왔군요. 들어서 알겠지만 지금 대공원 방면에 아주 특수한 상황이 벌어지고 있어요. 그곳에서 지금 한 명의 인간이 고치화되어서 차원종으로 거듭나고 있다고 해요.
네? 인간이 차원종으로 변하고 있다고요? 그게 가능한 일이었나요? 저는 처음 듣는 이야기인데.
솔직히 저도 처음 그 이야기를 들었을 때는 반신반의했어요. 하지만 아무래도 사실인 모양이더라고요. 위험도가 매우 높은 차원종이 인간에게 강제적으로 자신들의 힘을 주입시키는 바람에 그렇게 된 것 같다고 하는군요. 물론 인간이 차원종으로 변할 수 있다는 게 세간에 알려지면 커다란 파장이 일어나겠죠. 우리의 이번 임무는 이 일이 세간에 알려지기 전에 서둘러 그 차원종 고치를 파괴하는 거예요. 참고로 이건 유니온의 아주 높으신 분이 본사에 직접 요청한 명령이에요. 실패는 용납되지 않아요. 그리고 또 한 가지, 이번 임무에서 유의해야 할 사항이 있어요. 그 사항에 대한 자료를 잠시 찾아볼게요. 브리핑을 계속 해줄 테니 어디 가지 말고 거기 있어요. 알겠죠? 어머, 아, 자료가 여기 있었네요. 일단 이 자료를 받아주세요. 설마 문맹인 건 아니겠죠?
읽고 쓰는 정도는 연구소에서 배웠어요. 이건 무슨 자료인가요, 감시관님?
이제부터 당신은 대공원 방면에 나가서 차원종 고치를 처리해야만 해요. 그런데 내가 입수한 정보에 따르면 유니온의 한 클로저 팀도 지금 그 근처에서 작전을 수행 중이라고 해요. 검은 양이라는 웃기는 이름의 팀이 말이죠.
웃긴가요? 저는 좋은 이름 같은데.
듣자 하니 고치 안에 들어있는 여자는 검은 양 팀의 멤버 일부와 동급생이라고 하더군요. 어쩌면 그들이 우리의 작전을 방해하려고 들지도 몰라요. 그럴 경우에는 망설이지 말고 그들을 침묵시켜주세요. 제가 허가하죠.
침묵이라고요? 그분들과 싸우란 건가요? 하지만 상대는 유니온 소속의 요원인데.
<laughs> 검은 양 팀은 경우가 좀 다르거든요. 저희 회사와 친하지 않은 파벌 쪽의 팀이에요.
그러니까 눈치를 볼 필요는 없어요. 물론 죽이면 안 되겠지만 매운맛을 보여주는 정도는 해도 돼요. 지금 건넨 그 자료는 그 검은 양 팀에 관한 자료예요. 출동하기 전에 한번 확인해 보세요.
읽어봤어요. 정말 이분들과 싸워야 하는 건가요? 이분들은 아무것도 잘못한 게 없는데.
어머? 명령에 불복하겠다는 건가요?
아니요. 명령에 따르겠어요, 감시관님.
<laughs> 좋아요. 그래야 나의 애완견이죠. 이 길로 대공원 방면에 출동해 주세요. 그래서 차원종 고치와 검은 양 팀을 처리하는 거예요. 회사의 이익을 위해 일해주세요. 영원히.